안녕하세요 여러분, 만지입니다. 이번엔 드디어 드디어 자칭 순정만화 덕후의 인생작을 소개하고 추천하는 순정만화 추천 완결편 영상을 들고 와봤습니다. 말 그대로 이번에 완결작 중에서 제 인생작을 소개해드리고 다음에 이 영상이 반응이 좋으면은 이제 현재 연재 중인 작품들 중에서 제 인생작을 소개해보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작품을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 순정만화 취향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저는 그림체를 정말 많이 보는데요. 스토리가 정말 정말 취향이라서 그림체를 커버할 만큼 재밌으면 책을 모으지만 기본적으로 그림체가 별로면은 엔간하면 잘 보지 않는 편입니다. 두 번째, 스토리가 마음에 들어야 하는데요. 아무리 그림체가 예쁘고 제 스타일이어도 너무 스토리가 마음에 안 들면 그대로 하차를 해버리는 편입니다. 그럼 제가 진짜 좋아하는 스토리가 어떤 건가 하냐면, 일단 주인공 조합은, 그러니까 주인공들의 특징은 첫 번째, 여주가 긍정적인 햇살, 비타민, 순수 여주인데 또 답답한 여주는 사절입니다. 그리고 남주는 다정남주, 카제하야처럼 다정남주도 좋아하고 츤데레 남주, 토모에, 오늘부터 신랑팀의 토모에처럼 츤데레 남주도 좋아하는데, 츤데레 남주는 근데 또 너무 여주한테 막대하면 안 돼요. 조금 되게 챙겨주는, 츤츤대면서도 챙겨줄 건 다 챙겨주는, 그렇게 무조건 한 여자만, 여주만 바라보는 그 베이스가 깔린 상태에서 다정남, 츤데레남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작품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무조건 설레고 따뜻하고 몽글몽글 해야지 제가 많이 보는 편인데요. 아련한 이야기 아니면 좀 어두운 이야기, 씁쓸한 이야기도 그래도 좋긴 하지만 그래도 제 인생작으로 뽑은 작품들은 거의 따뜻하고 몽글몽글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스토리 중에서 쌍방구원 서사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쌍방구원 서사는 뭐냐면 되게 자기만의 콤플렉스나 좀 그런 걸 가지고 있던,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던 여주와 남주가 서로 만나면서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스토리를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너무 초반에 말이 많았는데 이제 드디어 작품 소개와 추천을 한번 시작해볼게요. 총 6작품 소개해드릴 예정이고, 소개 순서는 짧게 완결나는 작품에서 장편인 작품 순서대로 할 예정인데, 또 이게 우연하게도 제 마음속 순위와도 똑같더라고요. 장편으로 갈수록 제가 정말 정말 재밌게 읽었던 작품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천 영상인 만큼 어느 정도의 줄거리 스포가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그럼 순정만화 덕후 만지의 완결작 중 인생작 첫 번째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너와 원더랜드라는 작품입니다. 와타나베 카나 작가님 작품으로 총 3권으로 완결됐습니다. 줄거리는 동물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소녀와 사람이 되어버린 늑대 소년이 펼치는 판타지 로맨스이고, 상처가 있는 두 소년 소녀가 서로를 보듬어주며 용기를 얻어가는 힐링 스토리랍니다.
모리무라 노바라, 그러니까 여주인공은 초등학교 6학년 때 사고로 귀를 다치면서 사람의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게 된 대신 동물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는데요. 그 탓에 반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그녀 앞에 난 사고에 휘말려 인간이 되어버린 늑대야 라고 말하는 이상한 남자아이가 나타나고, 그래서 그 남자아이가 남주겠죠? 그래서 그 주인공들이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협력하면서 가까워지는 그런 이야기랍니다. 이 작품은 전체적으로 스토리가 정말 따뜻한데요. 몽글몽글 힐링물인 만큼 감동적인 스토리도 정말 많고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며 보듬어주는 주인공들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남주가 원래 동물이었다가 사람이 된 것도 그렇고, 이렇게 여주가 동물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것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동물과 관련되어 있다 보니까 스토리도 너무 귀엽고요. 이렇게 동물들이 천진난만하게 노바라한테 말 거는 것도 너무 웃겨가지고 정말 재밌게 봤어요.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감동 대박이라서 저처럼 눈물 많으신 분들은 꼭 옆에 휴지 챙겨놓으시고 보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전 마지막 권인 3권은 보면서 아주 폭풍 오해를 했어요. 3권 완결이고 한 권당 가격이 4,500원이라 저렴하고요. 스토리도 지루하지 않고 결말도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이 작품은 너무 장편은 부담스러우신 분들 3권으로 완결나고 한 권에 그 5,000원인데 온라인 서점 같은 데서 구매하시면 4,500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장편은 부담스러우신 분들, 그리고 따뜻하고 몽글몽글한 힐링 로맨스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로 동물 좋아하시는 분들, 네 번째로 감동적인 작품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정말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그럼 두 번째 작품은 짠! 상사병에 걸린 엘리라는 작품입니다. 후지모모 작가님 작품으로 총 12권으로 완결됐습니다. 줄거리는 순수한 학생 그 자체인 여주 엘리는 학교에서 늘 겉돌며 제대로 된 친구를 만들지 못하는데요. 그런 엘리의 한 가지 낙은 트위터에서 자신의 상상 속 남자친구에 대한 욕망을 마구 망상해내는 것이에요. 망상의 대상은 학교 내 최고의 인기남인 남주 오우미 아키라랍니다. 그러나 엘리가 떨어뜨린 휴대폰을 오우미가 우연히 줍게 되고 결국 엘리의 휴대폰 화면 속 엄청난 망상 트윗을 오우미가 보게 되어버려요. 그래서 이 사건을 기점으로 오우미와 엘리는 서로 급속도로 가까워지면서 시작하는 이야기랍니다. 우선 요 상사병에 걸린 엘리 같은 경우에는 순정만화의 클리셰가 정말 많은 작품인데요. 여주는 반에 존재감 없는 소심한 친구, 남주는 존잘 엄청난 인기남이고 여주는 이 남주를 짝사랑, 정확히 말하면 망상하는 그런 스토리인데 이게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작품 중에서 제일 좋았던 점은 남주의 홍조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여주만 혼자 좋아하고 막 얼굴 빨개지고 하는 것보다는 남주도 서로 부끄러워하면서 홍조 띄우고 그런 풋풋한 느낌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작품은 진짜 이렇게 홍조를 잘 띄우는 남주를 처음 봤어요. 남주가 초초초 인기남이고 애초에 여주가 남주를 좋아하는 걸 확정 짓고 둘이 만나는 거라서 남주가 엄청 여유로워하고 막 여주 굴리고 이런 스토리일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여주의 망상에 남주가 엄청 부끄러워하는 편이라서 그게 너무 귀엽고 웃겼어요. 그리고 사귀기 전에는 츤데레 대박이었는데 사귀고 나서부터 점점 다정해지고 여친인 엘리를 썸남한테 뺏길까봐 정정긍긍하는 모습이 너무 설렜고요. 그리고 사귀고 나서는 엘리가 더욱 남친인 오우미에 대한 폭풍 망상을 하는데 오우미는 또 엄청 부끄러워하면서 틱틱대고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았어요. 엘리도 귀여운 여주인공이고 진짜 욕망에 충실한 변태 캐릭터라서 너무 웃겼고요. 전 이 작가님 개그 코드와 진짜 잘 맞아서 재밌었고 설렘과 달달도 대박이라서 진짜 재미있게 읽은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귀여운 여주, 남주 좋아하시는 분들, 설렘 달달 스토리 좋아하시는 분들, 소소한 개그 좋아하시는 분들께 아주 아주 강추드리는 작품입니다. 단 스토리 중에서 여주의 망상이 주로 나와가지고 요런 거 좀 불편하시거나 너무 오글거리는 거 못 보시는 분들은 조금 구매하실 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바로 짠! 츠바키투 론리 플래닛이라는 작품입니다. 야마모리 미카 작가님 작품으로 총 14권으로 완결됐습니다. 이제부터 줄거리를 말씀드릴게요. 여주는 이 표지에 나와있는 오노 후미라는 여고생인데요. 고등학교 2학년인데 부모님의 빚을 갚기 위해 입주 도우미 일을 시작하게 돼요. 집주인은 첫인상이 좀 무섭고 성격도 까칠하면서 북적북적한 소설가 키비키노 아카츠키였는데 여기 뒤에 여기 요 옆모습만 나와있지만 키비키노 아카츠키가 물론 남주겠죠. 초반에 남주가 여주에게 이건 좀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쌀쌀맞게 구는데 오갈 곳 없는 여주에게 순간순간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따뜻하게 대해주면서 한 곳에 소속되어 있다는 안정감을 줘가지고 남주인 아카츠키에게 여주인 후미는 조금씩 끌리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시작되는 작품입니다. 이 츠바키투 론리 플래닛이라는 작품의 엄청난 장점이 바로 너무너무 예쁜 그림체라는 건데요. 작가님이 현재 아름다운 초저녁달을 연재하고 계신 작가님이시다 보니까 그림체는 진짜 믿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짠! 남주도 너무 좋은 자리인데 여주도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눈호강하면서 봤습니다. 일단 여주가 집안일도 정말 잘하고 똑부러지고 긍정적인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햇살 여주고요. 남주는 진짜 딱 냉미남의 정석인 느낌이에요. 츤츤대지만 챙겨줄 땐 챙겨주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주인공들 특징이죠. 주인공들 사이를 더욱 돈독하게 해줄 적당한 시련이 있어서 긴장감을 주기에도 정말 좋고 또 둘이 설렐 때는 엄청 설레고 달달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남주가 이렇게 해야겠다 하고 결심할 때는 아주 불도저처럼 밀고 나가는 타입이라서 너무 최고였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주인공 위주 전개이기도 하고요. 쌍방 구원서사라서 서로서로 덕분에 좋은 방향으로 바뀌어서 그 점도 정말 좋았어요. 이렇게 갑자기 멍청이라고 하는 이 대사마저 설레는 이게 이 작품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결말도 닫힌 결말이어서 진짜 재미있게 봤어요. 짱짱. 그래서 이 작품은 그림체 예쁜 작품 좋아하시는 분들, 햇살 여주, 냉미남 츤데레 남주 좋아하시는 분들, 쌍방구원서사, 주인공 위주 전개, 닫힌 결말 좋아하시는 분들, 대박대박 설레는 이야기 좋아하시는 분들께 너무 추천드리는 작품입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남주가 엄청 무뚝뚝하고 무심한 편이라 여주만도 몰라주고 이렇게 완전 틱틱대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좀 답답해질 수 있다는 점. 근데 또 이거를 답답함을 한 번에 씻어내 줄 만큼 또 직진할 때는 남주가 직진하는 타입이어서 네, 그런 점은 또 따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무튼 그런 점은 조금 유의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이 작품 여주가 여고생이고 남주가 성인이라서 성인 미자 작품 불편하신 분들은 또 한번 생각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순위를 가릴 수가 없을 정도로 모두 제 마음속 1등인 작품입니다. 네 번째는 바로바로 짠! 콜레트는 죽기로 했다라는 작품입니다. 제가 너에게 닿기를과 오늘부터 신령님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작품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리고 제 인생 살면서 그 앞서 그 너다시랑 오신령만큼의 제 마음을 울리는 제 인생 작품을 찾지 못했는데 최근에 이 작품이 제 마음속으로 들어오면서 오신령, 너닷, 콜레트 이렇게 세 작품이 제 마음속 공동 1등이 되었답니다. 유키무라 알토 작가님 작품으로 총 20권으로 완결됐습니다. 줄거리는 여주인 콜레트가 약사인데 아침부터 밤까지 일에 쫓겨서 단 1분도 못 쉬고 식사 중에도 심지어 자는 중에도 아랑곳없이 환자가 계속 찾아와서 현재 삶에 대한 환멸을 느끼며 어디론가 도망치고 싶어 하는데요. 지칠 대로 지친 콜레트는 우물 속에 뛰어들면 모든 게 편해질까라고 생각하며 우물 속으로 몸을 던지게 됩니다. 하지만 콜레트는 죽지 않고 눈을 뜨니 그곳은 명부, 즉 저승이었고 명부의 신인 남주 하데스님이 햇빛 알레르기로 심하게 아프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약사인 콜레트는 우물을 통해 명부로 드나들게 되면서 하데스님을 치료하고 서로 가까워지면서 시작되는 이야기예요. 우선 제목부터 콜레트는 죽기로 했다여서 좀 어두운 내용인가 해가지고 망설이다가 이 작품이 그렇게 재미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읽어봤는데 세상에 진짜 천국 그 자체였어요. 우선 그리스로마 신화가 주 소재라서 관련 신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작품의 특징은 악인이 없다는 게 정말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딱히 이렇다 할 갈등이나 고구마가 없었어요. 스토리가 전반적으로 엄청 힐링되고 몽글몽글하고 맘속까지 따뜻해지는 너무 제 취향 저격한 작품이었습니다. 지상과 명부를 드나들면서 많은 신들 또 많은 인물들과 인연을 맺어가는 게 너무 힐링됐고 진짜 감동적인 이야기들도 많아서 중간이랑 후반에 아주 폭풍 오열하면서 봤어요. 이렇게. 그림체도 너무 귀엽죠? 주인공인 콜레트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초긍정 햇살 비타민 여주인데 콜레트에겐 아픈 과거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씩씩하고 밝은 캐릭터가 되어가지고 더 감동이었어요. 남주인 하데스님은 진짜 말이 필요 없어요. 존잘이고 약간 과묵한데 정말 다정한, 스킨십 할 땐 또 미쳐버린 아주 팔방미인 그 자체인 캐릭터예요. 뒤로 갈수록 둘이 너무 설레고 달달해서 최고였고 그냥 여기 스토리가 전부 하나마다 다 감동적이고 좋아서 진짜 제 취향 저격한 만화책이었어요. 결말도 정말 마음에 들었고 이 콜레트는 죽기로 했다가 뒤로 갈수록 그림체가 점점 더 예뻐져가지고 콜레트랑 하데스님이 더 예뻐요. 진짜.
한번 나중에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햇살 여주와 과묵하지만 뒤로 갈수록 해바라기 그 자체인 남주 좋아하시는 분들, 악인이 싫고 따뜻한 스토리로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 감동적인 이야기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진짜 지금까지 제 만화책 영상 보시면서 제가 추천드린 작품 모두 재밌게 읽었다 하시는 분들은 요 콜레트는 죽기로 했다 완전 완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역시 짠! 오늘부터 신령님입니다. 정말 정말 유명하고 인기가 많은 작품이죠. 스즈키 줄리에타 작가님 작품이고 총 25권으로 완결됐습니다. 줄거리를 말씀드리자면 여주 모모조노 나나미 그리고 남주 토모에, 아빠가 가출하고 살찐마저 잃은 여고생인 모모조노 나나미가 있는데요. 집에서 쫓겨난 날 우연히 이 나나미를 도와줄 수상한 남자가 있는데 그 남자는 그녀에게 감사의 표시로 너에게 집을 넘기지 라고 하며 좀 이상한 행동을 하고 사라지게 돼요. 그 이상한 행동이 뭐냐면 요 나나미 이마에 가벼운 입맞춤을 하는 건데요. 그 남자의 말을 믿고 찾아간 그 집은 세상에 완전 허름해진 신사였던 것입니다. 수상한 남자의 정체는 바로 토지신 미카게였으며 나나미는 신사를 갖게 되는 대신 토지신의 일을 떠맡게 돼요. 하지만 신사의 사장 토모에는 이를 인정하지 못하고 엄청 반항하다가 결국 나나미를 미카게 신사의 새로운 토지신으로 인정하고 나나미는 토지신이 되어 여러 일들을 겪어나가는 이야기예요. 이 과정에서 여러 요괴 친구들과 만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나나미는 토모에를 좋아하게 되는데요. 좋아하게 되는데 실은 요 나나미와 토모에가 엄청난 인연으로 묶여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결국 나나미와 토모에는 사귀게 되겠죠. 일단 이 작품이 유명하고 재미있는 거 말해봐야 입이 아프죠. 일단 남주인 토모에 너무 잘생겼고 그냥 미쳤어요. 애초에 여우다 보니까 사람을 홀리는 게 진짜 미쳐버렸고요. 츤데레력도 최고고 나나미한테 과몰입하면서 읽으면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나나미도 당차고 귀여운 여주라서 너무 좋아요. 제가 딱 좋아하는 주인공 조합인 거 이제 다들 눈치채셨겠죠? 정말 오늘 많이 말씀드리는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 너무 놀라웠던 게 그 이유가 25권 중에서 단 한 권도 지루하지 않아요. 매화 너무너무 재밌고 흥미롭고 다 했어요. 진짜 인생 작품. 권수가 많은 만큼 인물들과 사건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그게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게 너무 신기했고 모두 재밌는데 네, 너무 재밌어요. 그 신기했는데 그게 또 너무 재밌어가지고 또 그게 신기해요. 그중 역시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는 토모에가 좋아했었던 유키지라는 여자에 대해서 이거 알고 나면 진짜 눈물 줄줄 흘리면서 더욱 오신령에 과몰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찬 여주, 츤데레 남주 좋아하시는 분들, 탄탄한 스토리와 서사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감동적인 이야기 좋아하시는 분들, 설레고 달달한 이야기 좋아하시는 분들께 진짜 추천합니다. 이거는 순정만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무조건 읽어보셔야 할, 읽어보셔도 좋을 작품입니다. 그만큼 재미없는 스토리가 하나도 없고 정말 좋은 작품이라서 네, 한 번쯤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역시 짠! 너에게 닿기를입니다. 이 작품도 아주 말해 뭐해죠? 진짜 유명한 작품이고 만인의 2D 남친 카즈하야가 남주인 바로 그 작품입니다. 시이나 카루오 작가님 작품으로 총 30권으로 완결됐습니다. 줄거리는 여기 여주인 쿠로누마 사와코가 있고 남주인 카즈하야 쇼우타가 있는데요. 하얀 피부와 파리한 체형, 잘 웃지 않는 얼굴로 공포영화에 나오는 귀신과 닮았다고 하여 사다코라는 별명을 가지게 된 사와코가 요 여주죠. 사와코만 보면 모두 도망가서 친구가 없고 친구 사귀기도 쉽지 않았는데, 하지만 고등학교 첫 등교길에 길을 가르쳐준 사와코에게 카즈하야가 한눈에 반하게 돼요. 카즈하야는 반에서 중심인 초인싸의 상큼보이인데 카즈하야가 사와코에게 벽없이 대하면서 사와코는 자신감을 얻고 친구들도 사귀게 돼요. 카즈하야는 사와코를 좋아하는 마음이 점점 커지는데 사와코는 친구들도 생기면서 점점 자신과 멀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조바심을 느끼기도 하고 사와코의 진정한 모습은 자기만 알면 좋겠다고 생각하기도 해요. 결국은 두 사람은 두 사람의 마음이 닿으면서 연애하게 되는 그런 달달몽글한 이야기입니다. 요 너에게 닿기를 거의 국민 종이 남친 카즈하야가 남주인 작품이고요. 상큼 햇살 남주의 정석이고 너무너무 잘생겼어요. 그림체가 아주 미쳐버렸어요. 제 마음속 2D 남친이기도 한 요 카즈하야입니다. 상큼하고 밝은 성격이지만 사와코를 좋아하는 카즈하야는 아주 여우가 따로 없어요. 이렇게 막 눈웃음 치고 이렇게 예쁜 이렇게 웃어주고 이름도 불러주고 카즈하야가 사와코 한정 옹졸해지는 게 너무 귀엽고 치이는 포인트였고요. 따뜻하고 힐링되는데 그림체와 설렘을 모두 잡은 거의 유일무이한 작품입니다. 주인공들의 연애 얘기도 좋지만 사와코의 베프인 치즈와 야노의 우정도 너무 잘 그려낸 작품이라서 마음이 절로 따끈따끈해지는 작품입니다. 애니로도 정말 유명한 만큼 진짜 재밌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그림체 예쁜 작품 좋아하시는 분들, 풋풋하고 설레는 이야기 좋아하시는 분들, 햇살 남주 좋아하시는 분들, 쌍방 구원서사 좋아하시는 분들께 진짜 추천드립니다. 주의할 점은 카즈하야와 사와코가 사귀기 전에 꽤나 고구마를 먹고요. 카즈하야와 사와코가 사귄 이후로 권수가 많은 만큼 대학 얘기, 다른 친구들 얘기 등 조금 길어져서 루즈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다는 점 약간 주의해주세요. 근데 저는 너에게 닿기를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딱히 루즈하다는 느낌 없이 다 술술 재밌게 읽었던 작품입니다. 너에게 닿기를은 번외편도 있는데 번외편은 3권으로 완결됐고 쿠루미가 주인공이 되어 쿠루미의 사랑 이야기를 다룬 내용이랍니다. 이제 제 영상의 번외편으로 지금까지는 일본 순정 만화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우리나라 웹툰 중에서도 진짜 진짜 너무 좋아하는 제 최애인 작품이 있어서 그것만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로바로 짠! 바른 연애 길잡이라는 작품입니다. 남수 작가님 작품이고 네이버 웹툰으로 연재되었으며 지금은 완결난 상태입니다. 단행본은 1권부터 11권이 있고 그리고 또 짧은 외전이 있어요. 줄거리는 1분 1초도 허투루 쓰지 않는 바른 생활의 정석, MBTI로 치면 J의 근본인 여주, 이름은 정바름인데 무엇인지 야무진 그녀도 아직 해내지 못한 한 가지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연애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친구가 일하는 카페에서 같은 학교 선배인 재현을 만나는데요. 잠깐 만났지만 친절하고 훈훈한 외모의 재현을 본 순간 바름이는 재현이에게 한눈에 반하게 됩니다. 처음부터 두근거리는 바름이와 달리 재현은 프로그램 관련 도서를 보는 바름이가 자신의 동아리에 가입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연락처를 주는데요. 재현이의 의도와는 달리 김칫국 한 사발 들이마신 정바름은 머릿속에서 벌써 재현이와 동아리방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상상을 하며 프로그램 동아리에 가입하게 됩니다. 그 후로 어떻게든 재현과 가까워지려고 노력하지만 쉽지가 않아서 같은 동아리 선배인 유연의 도움을 받으면서 열심히 성장하고 있었지만 그 과정에서 남주인 나유연이 여주인 바름이를 좋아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스토리가 시작되는 작품입니다. 우선 이거 바른연애 길잡이라는 작품은 초반 그림체랑 후반 그림체가 너무 많이 달라가지고 초반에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그림체였는데 나중으로 갈수록 이렇게 점점 잘생겨져요. 이렇게. 그래서 여주인 바름이도 너무 귀여운데 남주인 유연이는 진짜 초초초 대박 잘생겨가지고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작품입니다. 근데 서브 남주인 재현이도 너무 잘생겨가지고 아주 남주가 유연이냐 재현이냐 정말 많이 갈렸던 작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 작품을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가 유연이가 바름이를 진짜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낀다는 게 느껴져서 읽는 내내 아주 행복했고 대리설렘 100% 느낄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았습니다. 특유의 설레고 풋풋하고 달달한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 제 기준 최고의 캠퍼스 로맨스 웹툰이었던 것 같아요. 로맨스 웹툰은 특유의 악역이 존재하는 경우가 많은데 바른연애 길잡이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마냥 주인공들이 행복만 하는, 근데 또 그 사이에서 좀 다투기도 하고 그런데 잘 해결해 나가는 게 진짜 좋았어요. 그리고 연애 얘기뿐만 아니라 친구 간의 우정도 너무 잘 표현되어 있는 작품이라서 진짜 개인적으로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림체가 예쁜 작품을 좋아하시는 분들, 설레고 달달한 캠퍼스 로맨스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현실적인, 좀 너무 순정 만화에서는 좀 비현실적인 이야기가 많아서 물론 여기에서도 비현실적이지만 현실적인 캠퍼스 로맨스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추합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 바름이와 똑같은 MBTI인 ISFJ에 공감이 너무 잘 되고 또 제가 대학생이다 보니까 좀 더 과몰입을 해가지고 이 작품을 읽어서 제 개인적인 주관이 좀 많이 들어간 추천인 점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이 작품은 완결되긴 했지만 지금 네이버 웹툰에서 무료로 아직 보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이버 웹툰을 통해서 보실 수 있어서 만약에 궁금하시다면 일단 웹툰 한번 먼저 봐보시고 만화책 단행본 구매도 고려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인생작 완결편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영상이 많이 길었을 텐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인생작만 가득이니 관심 가는 작품을 한번 읽어보시고 나중에 재밌다는 후기 댓글 하나만 남겨주셔도 정말 기쁠 것 같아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